됐다. 12층이다. 대망의 12층이 왔습니다. 자, 그러면 후반을 우리 오랜만에 타이나리 파티 써볼까요? 그 다음에 전반을 뭐하지? 아, 전반에 느비에트 파티 쓰면 되잖아. 그치? 느비, 푸리나, 꼬꼬미, 그 다음에 벤티. 자, 우리 벤티 픽률을 높입시다. 벤티 픽률을 높입시다. 원만해.
하.
부탁해.
바람이 불고 있어. 와우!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근데 아저씨들 좀 같이 이렇게 모여있으면 안 돼?
하. 뜻밖의 결과.
등장!
응? 정수.
도망갈 생각 마. 발밑을 조심해.
그쵸? 제가 열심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벤티 올려드려야 돼요.
거품이 되어라.
<laughs> 아, 나 진짜 나 벤티가 좋더라.
차.
아,
하. 고개를 숙여라.
좀 쉬어.
여기야.
하. 정수. 차. 하. 하. 자.
그쵸. 12층은 제가 올려야 돼요. <laughs> 아, 개인적으로 벤티가 좋더라.
잘 따라와.
구수병.
윤령,
기억했어.
일망타진.
우리 집에 놀러와.
이렵 장목. 하. 하.
주술, 식량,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핫.
주술,
안여반석.
윤령,
전부 다 보인다고. 헐?
잘 안 보이지? 하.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주술, 윤령, 주술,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진실의 눈동자, 윤령, 식량, 윤령,
눈속임.
핫!
나타나라.
나 이거 진짜 못하겠다.
구수병,
이따가 조금 아플.
형상을 남기리. 칭령.
뿌리까지 뽑아주지. 이렵 장목. 하! 하!
아, 딜은 되네요. 잠깐만. 둘 중에, 클레 귀여운 거랑, 아, 잠깐만. 어, 저, 귀여운 거. 귀여운 거. 귀여운 거 하겠습니다.
너희의 여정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 재물을 바치리.
바람이 불고 있어. 함께 놀자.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laughs> 그쵸? 저 클레가 너무 좋죠.
걱정 마.
함께 춤춰볼까? 도망갈 생각 마.
짜잔!
소란 금지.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막이
하.
드디어 영원한 오아시스.
근데, 여기도 힘들다.
난공,
주술, 율령.
퍼져라. 어이? 어? 우리 집에 놀러와.
잘 안 보이지? 흑! 하!
구수병,
칭령, 율령, 칭령.
눈속임! 핫! 하!
주술, 칭령.
어이?
일망타진!
이따
주술.
이걸로 되나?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난공이다.
안 되네.
나타나라. 율령, 주술.
아, 이게 늦게 찼다.
이것이 바로 지혜의
형상을 남기리.
혹시 모르니까 공은 냅둡시다.
잘 안 보이지?
아, 근데 딜이 되니까 이렇게 막 이상하게 올려도 되네요.
안녕하이소.
헤이.
나타나라. 칭령.
안 죽니?
구수병주.
커져라.
원충 뭐. 아, 이거 지금 웃기다. 딜이 되니까 저렇게 막 굴려도 되네요. 아, 이거 맞나? 저, 선생님 이거 뭐.
함께 놀자.
하긴 깨면은 맞는 거죠 뭐. 아, 잠깐만요.
잠깐, 장난이 아니야.
선생님.
여기야. 바람이 불고 있어.
온 세상을 따뜻하게.
아, 여긴 다시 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자, 거품이 되어라. 하,
와우. 도망갈 생각 마.
부탁해. <laughs> 짜잔! 반짝이는 순간!
정수. 하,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아이고. 아씨, 1분 컷 하네? <laughs> 아까 전부터 여기 파티 1분 컷 합니다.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주술, 율령, 칭령.
여기, 아이고. 아예 안 보여. 아이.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잘 따라와. 이렵 장목. 핫!
주술, 칭령.
이따가 조금
안녕하이소.
헤이!
잘 안 보이지? 흑! 하! 핫! 흑! 뿌리까지 뽑아주지.
율령, 칭령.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기억했어.
아, 좀 말이 없어진 거 죄송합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laughs> 집중 중.
눈속임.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주술, 고요한 뇌정. 칭령, 율령.
난공.
됐다. 아, 이게 딜이 되니까 되는 거죠? <laughs> 아, 이지하네.